유튜브 Auto pulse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오늘은 기아의 전기차 라인업 중 가장 기대되는 모델 중 하나인 이천이십육 년 형 기아 이브이포를 미리 살펴보려고 합니다. 혁신적인 디자인, 지속 가능한 성능, 그리고 현대운전자들이 원하는 스마트 기능까지 모두 담아낸 모델이 바로 이브이포입니다. 아직 공식적인 세부 사양은 발표되지 않았지만 현재까지 알려진 정보만으로도 이 차량이 전기 컴팩트 에스유브이 시장을 어떻게 뒤흔들 것인지 충분히 예상할 수 있습니다. 이브이포는 이브이식스와 이브이나인 같은 기존 기아 전기차 모델보다 좀 더 콤팩트하고 가격 경쟁력이 있는 시장을 겨냥하고 있습니다. 초기 공개된 이미지와 콘셉트 디자인을 보면 이브이포는 이브이나인에서 영감을 받은 강렬하고 각진 외형을 가지고 있으며 보다 낮고 스포티한 실루엣이 인상적입니다. 날카로운 엘이디 조명, 넓은 차체, 그리고 전면에 그릴 없는 디자인은 전기차임을 한눈에 보여주며 기하학적인 차체 라인과 sloping roofline은 이브이포만의 독특한 개성을 잘 드러냅니다. Stop inside, 실내는 미니멀하면서도 기술적으로 진보된 느낌을 줄 것으로 보입니다. 기아는 최근 인테리어 디자인에서 단순함, 편의성, 그리고 지속 가능성을 강조하고 있으며 이브이포 역시 이러한 방향을 따를 것으로 기대됩니다. 깔끔한 대시보드, 넓은 듀얼 디스플레이, 그리고 재활용 소재나 비건 가죽 같은 친환경 소재들이 고급스러우면서도 친환경적인 분위기를 만들어줍니다. 성능 면에서는 이브이식스와 같은 E-GMP 플랫폼을 사용할 가능성이 높습니다. 이 플랫폼을 기반으로 한다면 초고속 충전 최대 삼백오십 킬로와트 기능과 함께 일 회 충전 시 최대 사백팔십 킬로미터 이상의 주행거리를 제공할 수도 있습니다. 기본 후륜구동은 물론 사륜구동 옵션도 제공되어 다양한 주행 환경에 대응할 수 있을 것입니다. 전기차 특유의 즉각적인 토크 덕분에 도심에서는 민첩하고 부드러운 주행을 즐길 수 있습니다. 또한 기아는 소프트웨어 기술을 차량에 적극 도입하고 있기 때문에 이브이포에도 오티에이, 무선 업데이트, 첨단 운전자 보조 시스템, 에이디에이에스, 그리고 일부 지역에서는 레벨 이 또는 레벨 삼 자율주행 기능도 탑재될 수 있습니다. 무선 애플 카플레이와 안드로이드 오토, 음성명령, 배터리 상태 기반의 스마트 내비게이션 등 최신 인포테인먼트 기능도 기대할 수 있습니다. 종합적으로 보면 이천이십육 년 형 기아 이브이포는 스타일, 기술, 지속 가능성이라는 세 요소를 모두 갖춘 매우 매력적인 전기차입니다. 전기차에 처음 입문하려는 분들부터 최신 기술을 사랑하는 얼리 어답터까지 모두에게 어필할 수 있는 모델이 될 것입니다. 구독과 알림 설정 잊지 마세요. 여기는 유튜브 오토펄스였습니다. 다음 영상에서 더 많은 정보로 찾아뵙겠습니다.